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아침 일찍이 벌써 이번 시간, 네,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 오늘도 정말 다양한 소식과 함께 아침 일찍부터 어, 정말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어, 만들 수 있는 어, 그 동력의 발판에 따라 아, 장기 투자에 대한 개념과 이념을 바로잡고, 아, 그럼으로써 우리 솔직히 주식 투자하는 이유, 아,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번 시간 네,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네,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아, 일단 이제 뭐 증시는 뭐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지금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왔다 나갔다 그러고 있죠. 그래서 그에 따라서 증시는 보합장세에 따라서 어, 지금 외부적인 이슈들이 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시황이 고스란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대형주 종목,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엘지 에너지솔루션, 네이버, 카카오, 기아차, 현대차, 어, 이러한 종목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아, 그러한 와중에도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지금 배당금 일정이 정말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요. 삼전불패 여러분들, 배당금, 아, 정말 특별 보너스라고 불릴 만큼 저는 상당히 쏠쏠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배당금을 지급을 받게 된다면 사람마다 쓰이는 곳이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로 저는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저는 여윳돈으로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에 이 돈을 지급을 받으면 재투자를 함으로써 복리 효과를 더욱더 키워나갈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번 시간 뒷장에서 어, 배당금 일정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방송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에 따른 정말 중요한 내용도 한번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참고로 배당금 일정이 이제 임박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얼마 남지 않았기에 지금 당장 삼성전자 증시가 좀 답답하게 흘러간다고 한들 절대로, 네, 절대로 매도 버튼을 누르면 안 된다라는 말씀 어, 드리고 싶습니다. 아, 특히나 장기 투자를 마음 먹었다가 주가가 하염없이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심적인 부담감과 적지 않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냥 매도를 하고 그냥 주식 투자 그만할까? 아니면 아, 저점에 매수를, 아, 매도를, 아, 저점에 다시 매수를 할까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요 부분 항상 참고하시면서 꾸준히 주식수 모아가며 장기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미래에 대한 주가는 그 누구도 절대로 맞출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저점이 어디인지 그 누구도 절대로 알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꾸준히 주식 수량을 모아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현 시점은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수량에 집중을 해야지만 앞으로 오 년, 십 년, 십오 년에 대한 아, 노후 준비를 하나씩 하나씩 고리에 고리를 만들어 나가, 나아감에 따라 복리효과를 누릴 수가 있으며, 그에 따라 미래 전망치를 바라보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어, 상당히 어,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지금 화면을 보시면요. 어, 지금 티에스엠씨, 아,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파운드리 세계 일 위, 어, 티에스엠씨에 약간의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 삼 나노 생산 계획 차질에 대한, 아, 우려가 발생을 하면서, 아, 바로, 어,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가 바짝, 아, 추격을, 어, 나아감에 따라 기회를 잡을 수도 있다라는, 어, 새로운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어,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 그래서 요 기회를 삼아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방송에서도 정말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삼성전자가 지난달, 그러니까 최선단, 어, 파운드리, 그러니까 반도체 위탁 생산 공정인 바로 삼 나노죠. 삼전불패 여러분들. 요 삼 나노미터 출하식을 갖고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 가운데, 어, 실제로 업계 일 위자, 어, 사실상 유일한 경쟁자인 이 티에스엠씨는 현재 차질을 빚고 있다라는 관측이 제기가 되면서 시장 재편 가능성이 상당히 크게 주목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티에스엠씨 이 삼 나노 양산을 위한 생산시설 확장 계획에 따라 차질을, 차질을 좀 빚을 수 있다라는 전망이 실제로 제시가 됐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인텔이죠. 네. 어, 요 인텔의 차세대, 그러니까 씨피유가 되겠는데요. 씨피유 중앙처리 장치인 메테오 레이크라고 들어갈, 아, 그래픽 엔진에, 그러니까 티지피유, 어, 타일의 생산을 티에스엠씨에게 맡긴 상태인데, 요 맡긴 부분을 주문에 대한 물량 대부분을 취소하고 있으며, 아, 제품 검증을 위한 소량 생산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이제 시황과 업황에 따라 메테오 레이크의 양산 일정은 애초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로 연기가 됨에 따라 다시금, 아, 이천이십삼 년이죠. 요 시점까지, 어, 밀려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러면 요 기간까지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시간을 잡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만큼, 어, 현재 티에스엠씨는 생산 확장 계획에 있어서 현재 큰 영향을 받고 있고요. 아, 그에 따라, 아, 티에스엠씨의 이천이십삼 년, 그러니까 캐펙스라고 하죠. 자본적 지출 계획 일부에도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올해 규모보다, 어, 낮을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인텔 같은 경우에는 팻 겔싱어, 여기 보이시죠? 어, 바로 씨이오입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워낙 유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이제 최고 경영자인 팻 겔싱어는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그러니까 실적 발표에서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아, 그러니까 인텔 사, 그러니까 메테오 레이크를 기반으로 하는, 어, 최초의 분리형 씨피유를 제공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회사와, 아, 고객의 어, 연구실 모두에는, 어, 어떻게 보면 양호한, 어, 상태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아, 그동안, 아, 티에스엠씨가 이제 시장의 절반 이상을 가져간, 아, 파운드리 업계에서는 경쟁사보다 먼저 이제 삼 나노, 어, 요, 이제 요번에 기술한 발전, 이 기술력을 토대로 공정 양산에 돌입을 하며, 아, 고객 확보 경쟁에 주도권을, 어, 쥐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주도권을 쥐었기 때문에 결국 삼성전자는 어, 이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언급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거나 이러한 이제 모바일 부분에서 복수의 대형, 어, 고객사를 이미 확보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사실 몇 군데와도 수주를 논의 중에 있으며 그 규모가, 어, 점차적으로 확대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이렇게 내재적인 가치는 상당히 끌어올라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삼전불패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재용 회장, 아, 사면이 된다면, 어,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 요 부분은 그냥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인수합병, 그러니까 엠앤에이가 좀 이제 빠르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엠앤에이가 좀 실제로 이제 진행을 돼서, 어, 실제로 성사를 시킨다면, 아, 정말 외인들의 수급은 정말 무섭게 저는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그 부분은 가봐야 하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 업황과 시황 그리고 외신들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아, 그러한 전황에 따라서 결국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어, 증시가 결국 내재적인 가치는 어, 무시할 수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답답했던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는, 어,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아, 결국 우리가 투자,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삼 나노 지에이에이, 그러니까 이 세대 공정 양산에 들어갈 것으로 보여지며, 아, 그에 따라 삼성전자는 고객사의 요구를 충족을 시킨다면 정말 대박을, 어, 칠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삼전불패, 삼전불패 가족분들 반대로 생각해보면 만약에 고객사가 요청한 것을 고스란히 조금은 충족을 하, 하지 못했다. 아, 그렇게 되면은 티에스엠씨로서는 선회할 수 있는, 어, 방식에 따라 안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는 지금 정말 아, 중요한 기점에 놓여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기회이자 아, 위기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러나 어, 여지가 이제 반도체 시장 자체가 앞으로 더욱더 성장을 할 거고, 그에 따라서 실제로 여기 바이든 대통령 또한 어, 반도체 특별법이라는 어, 칩스법을 이번에 새로 제시를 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여파들이 과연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는 어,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만큼 앞으로 미래 전망치는 반도체 시장이 안 들어가는 산업군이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오늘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꾸준히 어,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